아, 미안해요. 방금 전화를 못 받았네요. 무슨 일이에요? 지금 확인해 볼게요. 잠시만요. 아, 확인했는데 문은 잠겨 있어요. 이제 안심해도 돼요. 사실 당신의 이런 행동은 <laughs> 많은 사람들이 겪는 거예요. 아주 재미있는 일이 떠올라서요. 인터넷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다양한 해결법을 제시했어요. 그 중 하나가 이상한 행동으로 자신의 기억을 강화하는 건데, 어, 예를 들어 문을 잠근 뒤 아주 이상한 동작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문을 잠갔는지 헷갈릴 때 자신이 그 동작을 했는지 생각하면 돼요. 하지만 이 방법은 후유증이 하나 있어요. 당신한테는 생기지 않길 바랄게요. 장시간 이상한 동작을 반복하면 더는 이상하지 않게 되어서 어떤 사람은 여러 동작을 만들었어요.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일련의 동작을 완성해야 외출이 가능해졌고 시간을 낭비하게 됐어요. <laughs> 그만 놀릴게요. 내 제안은 앞으로 외출할 때 급하게 나가지 않는 거예요. 그럼 실수할 확률이 크게 줄어들거든요. 하지만 똑같은 상황이 또 발생한다면 오늘처럼 나한테 전화해요. 난 언제든 환영이니까.